안녕하세요. 오늘은 통계 단원의 마지막 시간 상대도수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59페이지입니다. 상대도수는 무엇일까? 여기 탐구해봅시다 볼게요. 탐구해봅시다에서 다음은 매년 개최되는 어느 지역의 축제에 참가한 나이별 자원봉사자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물음에 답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면 이거 도수 분포표인데 도수 분포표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도수 분포표에서는 이 도수 부분, 요 부분이 하나짜리였던 걸 봤었는데 이제는 두 개가 하나의 표에 한꺼번에 들어있는 상황입니다. 그 점 봐주시고요. 자, 문제를 볼게요. 30세 이상 40세 미만인 봉사자 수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말해보자. 30세 이상 40세 미만, 30세 이상 40세 미만 요 부분이 되겠네요. 자, 30세 이상 40세 미만 봉사자 수는 2015년에는 27명, 2016년에는 30명으로 변화가 되었다. 3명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2015년에는 27명, 2016년에는 30명이 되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합계가 2015년에는 총원이 300명이었고 2016년에는 총원이 500명이었습니다. 3명이 늘었지만 전체 300명 중에서 27명이었는 거랑 500명 중에서 300명인 거랑 요거는 좀 느낌이 다르죠. 그런 거를 볼 때 상대 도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2번 볼게요. 30세 이상 40세 미만의 봉사자 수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말해보자. 자, 전체에서의 비율이니까 전체 2015년에는 전체가 300명입니다. 그 중에 27명. 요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전체 인원 중에 그 해당하는 도수. 그러면 요거는 계산을 하면 0.09가 나온대요. 2016년에는 500명 중에 30명이다. 요거 약분을 하면 0.06으로 바뀝니다. 자, 지금 바뀐 거 볼게요. 2015년에는 0.09, 2016년에는 0.06. 그냥 인원수로만 따졌을 때는 다른 색으로 써볼게요. 자, 인원수로만 봤을 때는 3명이 늘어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체 비율로 따져보니까 오히려 비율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 인원, 합계 인원이 다르다 그랬을 때 같은 내용을 비교하고 싶으면 이렇게 전체 분의 얼마, 전체 분의 얼마라고 표시를 해놓은 후에 비교를 해주면 조금 더 그 비율에 대해서 비교를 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런 걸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게 상대 도수입니다.
자, 위에 탐구해보시다에서처럼 도수 분포표에서는 각 계급의 도수는 쉽게 알 수 있으나 각 계급의 도수는 쉽게 알 수 있으나 각 계급의 도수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쉽게 알 수 없다. 각 계급의 도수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쉽게 알 수가 없다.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를 비교할 때는 각 계급의 도수만 비교하는 것보다 도수가 차지하는 비율을 구하여, 자, 도수만 비교하는 것보다 각 계급의 도수가 차지하는 비율을 구하여 비교하는 것이 좋을 때가 있다. 좋을 때가 있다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상대 도수로 바꿔서 비교하는 게 더 보기가 편하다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이 주어지냐에 따라서 상대 도수로 보는 게 더 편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도수 총합에 따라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그 계급의 상대 도수다라고 하고요. 상대 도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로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300분의 전체 총합 인원이 300이었고 그 30세 이상 40세 미만인 봉사자가 27명이었으니까 300분의 27 이렇게 2015년에 대해서는 구했고요. 2016년에는 500분의 30이라고 구했었죠. 이렇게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라고 구해줘서 걔를 소수 형태로 만들어준다. 그게 상대 도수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장 볼게요. 앞에 탐구해 봅시다 해서 30세 이상 40세 미만인 계급의 도수는 2015년이 27명, 2016년이 30명으로 숫자는 3 늘어서 더 2016년이 크지만 상대 도수는 계산해 봤더니 0.09, 0.06으로 오히려 2015년이 더 컸다. 2016년이 더 작았다. 그래서 이 계급의 봉사자 수의 비율은 2015년보다 2016년이 더 작다. 그냥 수만 따졌을 때는 더 컸지만 비율로 따지면 2016년이 더 크다. 수로만 봤을 때는 오히려 더 2015년이 컸었죠. 자, 앞에 표 4에서 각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해서 상대도수 분포표를 만들면 다음 표 5와 같다. 표 5에서 알 수 있듯이 상대도수는 0 이상 1 이하인 수, 상대도수는 0 이상 1 이하인 수이고 그 합은 항상 1이다. 자, 요거 중요해요. 상대도수는 0 이상 1 이하인 수입니다. 그리고 그 합은 항상 1이 된다.
그래서 우리 원래는 이렇게 왼쪽 것만 있었던 표를 오른쪽 표처럼 이제 상대도수에 대한 표로 만들어 준 거고요. 2015년에 대한 상대도수를 쭉쭉 각 계급마다 상대도수 구해서 적었고, 2016년에 대한 것도 각 계급에 대해서 다 적은 겁니다. 이걸 어떻게 지금 0.57 이런 걸 구한 거냐면 500분의 전체 도수의 총합 500분의 285 이거 계산해서 소수로 나타낸 거예요. 뭐 0.04다 얘라고 하면 이건 500분의 20 소수 계산해서 0.04다 라고 해준 거고요. 0.05 2015년에 해당하는 이 숫자는 300분의 15 요거 계산해서 이렇게 나타내 준 겁니다. 하나하나 다 계산을 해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상대도수를 구하는 것. 그래서 만약에 숙제를 할 때 계산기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300분의 15 요거 계산기 하면 어떻게 하냐면 15 나누기 300이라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요거를 계산기를 쓴다라고 하면, 자, 이제부터는 문제 1번을 원래 과제로 내주려고 했는데 상대도수라는 거 배우자마자 바로 과제로 하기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1번 문제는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서진이네와 희윤이네 아파트의 한 달 동안의 전력 소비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우선은 이 지금 주어져 있는 도수 분포표처럼 이렇게 각 계급의 도수들이 쭉 나와 있고 도수의 총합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상대 도수로 이거를 바꿔서 표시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서진이네 먼저 할게요. 서진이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여기다가 오른쪽에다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이네 100 이상 150 미만 14니까 요걸 계산하려면 좀 더 확대해서 요걸 계산하려면 도수의 총합, 상대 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였죠. 그래서 200분의 14다 라고 계산을 해줘야 되고요. 요거 계산하면 0.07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50 이상 200 미만은 200분의 40 계산해주면 0.2, 200 이상 150, 250 미만인 곳에서는 200분의 72 계산하면 0.36, 여기는 200분의 50, 0.25, 200분의 16, 0.08, 200분의 8, 얘는 0.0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진이네는 상대도수로 이렇게 다 표시를 했고요. 이제 우리 희운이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운이네는 전체가 자, 희훈이네는 합계가 180이고 각 계급의 도수는 여기를 보고 할 거예요. 그래서 희훈이는 이쪽에 다 채워주면 됩니다. 희훈이네 계산을 하면 180분의 9, 180분의 9, 0.0으로 소수로 나타내주고요. 얘는 180분의 27, 소수, 분수 먼저 쓸게요. 72, 180분의 27, 180분의 36, 180분의 9. 소수로 다 나타내면 0.15, 0.4, 0.15, 0.2, 0.05. 자, 이렇게 됐어요. 이게 상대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 선생님은 지금 다 계산되어 있는 값을 옮겨 적었기 때문에 그냥 쭉 빨리 나온 건데, 요 표를 만드는 데에도 엄청 오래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는 한번 1번 문제나 뭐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계산기를 써서 계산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아래 문제 풀어볼게요. 상대도수의 분포표를 완성하시오. 1번은 이제 해결을 한 거고요. 2번 한 달 전력 소비량이 200kWh 이상 250 미만인 가구의 비율은 어느 쪽이 더 높은가? 200 이상 250 미만이라 그랬으니까 그 부분 볼게요. 200 이상 250 미만. 자, 여기에요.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200에서 250 비율을 따지고 있으니까 비율은 우리 상대도수를 봐줘야 됩니다. 200에서 250 미만인 가구의 비율은 어디가 높은가? 서진이네는 0.36, 희훈이네 0.4니까 희훈이네가 더 비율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면 그냥 요 숫자로만 따지자면 똑같아요. 숫자가. 도수로만 보자면 똑같은데 실제 전체 가구 수에 대한 비율을 따져보니까 희훈이네가 더 0.36과 0.4로 0.4가 더 크다. 희훈이네가 더 높다라고 해줄 수 있고요. 3번 한 달 전력 소비량이 300kWh 이상인 가구의 비율은 어느 쪽이 더 높은가? 300 이상. 300 이상이다라고 하면 300에서 350도 하지만 350에서 400도 300 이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이 두 군데를 한 번에 봐줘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서진이네는 또 비율이라고 그랬으니까 상대도수 쪽 서진이네는 0.08과 0.04 두 개를 봐야 되는 거고요. 희훈이네는 0.2와 0.05를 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서진이 쪽은 0.08, 0.04 더하면 0.12, 희훈이네는 0.2와 0.05 더하면 0.25. 자, 희운이네가 또 더 높죠. 그래서 희운이네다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되겠네요. 첫 번째 것도 희운이네, 두 번째 것도 희운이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1번 문제는 과제가 이제 아닌 거예요. 이렇게 풀이를 해주면 된다 라고 설명을 해준 겁니다. 다음 장 볼게요. 도수분포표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각 계급의 도수의 분포 상태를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듯이 상대 도수의 분포표도 마찬가지로 한눈에 볼 수 있다. 상대 도수의 분포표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가로축의 각 계급의 양끝 값을, 자, 가로축의 각 계급의 양끝 값을 세로축의 상대 도수를 써 넣어서 이거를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의 형태로 그려준다. 히스토그램은 우리가 막대 그래프 같은 모양을 히스토그램이라 그랬고요. 도수분포 다각형은 꺾은 선 모양으로 나타낸 걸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4는 앞에 표 5에서 구한 2015년 나이 자원봉사자 수의 상대도수 분포를 다음 수에 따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1번 가로축의 양 계급의 양끝 값을 적어 넣는다. 계급의 양끝 값을 가로축에다가 적어 넣습니다. 그래서 10, 20, 30, 40, 50, 60 이렇게 칸마다 적어 놓은 거고요. 세로축은 상대도수를 써 넣는다. 자, 상대도수는 우리가 위에서 이제 표에 나왔던 숫자를 대충 파악을 한 다음에 아, 가장 큰 애가 제일 커봤자 0.36이었어요. 그러니까 0.4 정도까지만 칸을 요 끝부분이 0.4가 되게 만 만들어주면 모든 걸 다 표현할 수가 있겠다라고 해서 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여기 0.4가 아니라 0.3 1, 2, 3, 4, 5 0.35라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 72가 0.36이었지 않나요? 아, 지금 이 문제로 가는 게 아니라 요걸 가지고 간 거네요. 요 표를 가지고. 선생님 문제 1번을 봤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표를 가지고 만든 거네요. 그러면 상대도수가 0.35니까 아, 이게 맞네요. 이렇게 그려놓은 게 맨 처음에 탐구해봅시다 해서 본 거에 2015년도에 대한 내용으로 자원봉사자 수, 그 도수분포표에 대한 상대 도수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히스토그램, 꺾은 선 그래프 뭐 이게 되는 거예요. 아, 도수분포 다각형.
그리는 방법은 우리가 히스토그램이나 도수 분포 다각형을 처음에 배웠을 때 이렇게 그렸던 방법과 똑같습니다. 뭐 히스토그램은 네모로 네모로 이렇게 붙여서 표시를 해줬고, 꺾은선 그래프는 그걸 나타내는 거에 가운데 점 가운데 점 찍어가지고 걔네를 선분으로 쭉쭉쭉쭉 이어줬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2번 문제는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꼭 히스토그램 모양으로, 도수분포 다각형 모양으로. 자, 얘는 도수분포 다각형 모양으로 그리라고 되어 있네요. 다음 3번도 과제가 되고요. 자, 이제 여기 한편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볼게요. 한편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자료의 상대 도수 분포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두 자료의 분포 상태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하나의 표에다가 하나의 그림을 시각적으로 2015년 것과 2016년 것을 동시에 나타내주면 어느 쪽에는 2016년이 더 높고 어느 쪽에는 2016년이 더 낮다, 어디가 더 크고 어디가 더 작다, 이런 게 한눈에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를 하나처럼 동시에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걸 잘 파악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는 게 4번 문제예요. 4번 문제도 과제고요. 자, 이제 상대도수는 끝났습니다. 262페이지까지로 상대도수가 끝났고요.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수학 실력 재어보기 문제 풀이에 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